아침에 네가 일어나면은 내가 꼭 우유 한 잔을 머리맡에 놔줄게.
뭐, 뭐? 우유 안 먹는 사람 어떻게 하죠?
명절이 되면 찾아오는 후배가 있어요. 참 순수해요. 그 친구는 꼭 패밀리 주스만 사와요. 순수함을 잃지 말자, 뭐 그런 뜻이겠죠?
패밀리 주스 선물 세트.
순수함을 전하세요.
자극? 난 강할수록 좋아. 하지만 피부 자극은 싫어.
과일 추출물로 순하게, 물로 상쾌하게. 펌 washable 클렌징 크림.
지울 땐 폰자. 아, 힘들어. 쉬었다 가자. 그래, 네모나. 화이팅! <laughs> 힘내라.
디지털 공일일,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. 한국인의 통신 채널 디지털 공일일.
담배 피고 싶은 유혹 참을 수
금인이에요.
롯데 먹캔디.
참지 말고 상쾌하게 롯데 먹캔디.
목에 힘주고 삽시다.
자신 있습니다.
자신 있어요.
꼭 합격할 겁니다.
달라진 수능 마스터키로 준비하십시오.
마스터키 교재가 좋아요.
자신 있습니다. 수능엔 마스터키 칠삼이 팔 번.
이지영 미스 플라워. 여자는 첫 키스를 잊지 못한다. 첫 키스의 색. 미스 플라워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 부에 변함없는 이홍렬이가 이렇게 인사를.